네, 요 며칠 새 10대 청소년들의 안타까운 소식이 연이어 있었습니다. 서울 강남에 있는 한 중학교에서는 남학생이 흉기를 휘두른 뒤에 투신 자살을 하는 사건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며칠 전에는 SNS에 한 여학생이 생중계를 하면서 자살을 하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서 이 사건을 보면서 안타까운 점이 있으신가요?
네, 굉장히 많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건을 접하게 되면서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은 평상시 우울증을 앓고 있다거나 그리고 또 최근 들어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이고 중첩된 친구들이 이런 자살 사건들을 자극적으로 연이어서 보도된 것들을 이제 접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들을 이제 보고 나서 모방하게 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이런 모방 심리를 이용해서 자살을 하게 되는 사건들을 저희가 copycat suicide, 베르테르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염려가 많이 되었고, 실제 이런 사건들이 며칠 새 연이어서 좀 보도가 나가게 되니까 저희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아오는 환자들도 좀 괜찮았던 청소년들이 선생님 저 자꾸 안 좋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SNS를 찾아서 보니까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는 얘기들을 하니까 사실 제 마음도 너무 무섭고 환자들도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사건들이 자꾸 보도가 되면은 나중에는 그 연령대에 같은 성별과 연령대의 자살률이 올라가게 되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주변에 우울증을 앓고 있는 그런 자녀를 두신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은 최근 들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호소하고 있었던 우리 자녀 친구들, 그리고 이 사건을 직접적으로 겪거나 같이 있었던 친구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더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 좀 어른들이 먼저 나서서 도움을 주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청소년 자해나 자살의 원인으로는 어떤 것들을 꼽고 있나요?
네, 청소년 자해나 자살의 원인은 아주 다요인적이고 복합적인데요. 한 가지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자살을 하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었을 때는 모두가 거의 대부분은 우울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건데요. 이 우울증을 일으키게 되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청소년들한테는 어떤 것들이 있는 것인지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2018년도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정신건강 역학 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 관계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해요.
관계라고 한다라는 거는 부모와의 관계도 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아주 중요한 또래와의 관계죠. 이 또래와의 관계가 진짜 별거 아닌 거지만 어떤 친구들은 저는 밥 친구가 없어서 혼자서 밥을 먹어요. 그게 죽기만큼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학교 나가고 싶지도 않고 그 시간에는 자해를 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만큼 또래와의 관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다고 이렇게 조사해서 나왔고요. 그리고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우리나라가 한국 사회가 굉장히 경쟁 사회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이 경쟁에 치여서 학업에 대한 부담, 학업 스트레스를 1위로 꼽았어요. 그래서 이런 학업 스트레스들이 쌓이게 되면서 스트레스가 점차 중첩이 되던 와중에 그거를 감당하지 못하게 되거나 그걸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도피의 방식이나 회피의 방식으로 굉장히 충동적인 그런 자살 행동이나 자해를 보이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청소년 시기에 꼭 필요한 정신건강관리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먼저 청소년 시기에 정신건강관리법을 알기 전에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청소년 친구들을 우울증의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성인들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우울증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 특징들을 알아야지 이 친구들이 자살로까지 이어지는 걸 예방할 수가 있는데요. 그걸 먼저 좀 간단히 정리하고 그 뒤에 질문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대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청소년 우울증의 특징으로는 이렇게 슬프고 우울한 감정보다는 특히 짜증내고 화를 많이 내게 됩니다. 그리고 분노하거나 반항을 하기도 해요. 갑자기 안 그러던 친구가 결석을 하든지 아니면 술, 담배나 비행을 하든지 이런 반항적인 행동을 할 때 얘 왜 이렇게 이상한 행동을 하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혹시 좀 어떤 안 좋은 생각들이나 마음들이 있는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기분의 변화들이 큽니다. 기복이 커요. 기복이 크고 그만큼 충동성도 큰 것이 청소년 우울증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특징으로는 청소년 우울증들은 우울하다고 표현하기보다는 여기저기가 많이 아프다고 해요. 자꾸 소화가 안 돼서, 그리고 머리가 아파서 학교를 빠지고 싶어요. 그리고 그냥 학교를 안 나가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무기력해하고 피곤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으면서 좀 여기저기 아프다고 호소할 때도 아, 아이가 좀 힘든 게 없는지, 이 친구를 도와줘야 될 게 없는지 이렇게 알아보시면서 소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선생님께서 질문해 주신 또 중요한 질문이죠. 우리 청소년들의 정신건강관리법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가족 내에서 어떤 소통과 공감이 먼저 우선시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내 감정을 건강하게 인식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어른들이 먼저 교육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사실 이번 사건이 일어났는데 지금이 중학교랑 고등학교 시험 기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엄마, 내 친구가 이렇게 하늘나라를 떠났어. 나 너무 지금 공부에 집중이 안 돼. 이렇게 하면서 울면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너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응? 이번에 1등 뺏기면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혼났다고 해요, 실제로. 이게 지금 도곡동의 한 현실입니다. 이렇게 경쟁 사회에서. 이런 상황들을 충분히 애도하고 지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친구가 왜 이렇게 힘든 마음이고 힘들어하는지를 먼저 어른들이 공감하고 이 이야기를 하는 아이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해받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수용하고 포용해 주는 것이 출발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건강한 애도 기간을 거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사건뿐만이 아니더라도 평상시에 힘들고 자해나 자살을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부모님한테 언지를 하거나 얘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정말 사소한 것이라고 느껴질 것이어도, 예를 들어서 밥 친구가 없어서 저 죽고 싶어 했던 친구가 정말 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밥 혼자 먹으면 되지 뭘 그거를, 응? 밥 친구 없다고 죽고 싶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어른들은 아, 야, 나 때는 더 힘들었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서 공감을 못 해주셔요. 네, 그러지 마시고, 아, 너한테는 이게 죽을 만큼 힘든 어떤 고통일 수 있겠구나. 우리 어떻게 할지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라고 얘기하면서 먼저 공감해주고 소통해주는, 그거를 가정에서부터 해줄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건강하게 자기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이런 이야기들과 마음을 꺼내 놓았을 때 어른들이 같이 들어줄 수 있다라는 것. 엄마 아빠는 너가 지금 혼자 있으면, 혼자 있고 싶으면 그래, 혼자 있어도 되지만 얼마든지 너가 이야기하고 도움을 청할 때는 항상 옆에 있어주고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를 이야기해주고, 자꾸 이야기해서 자기의 감정을 쌓아두지 않도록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그 사건을 접한 우리 학생들의 애도 기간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네, 애도 기간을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지도.
네. 네, 제가 아까 조금 설명드렸지만 이 애도 기간이 사실 지금 정말 시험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 학교 측과 가정에서의 배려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해당 사건이 있었던 중학교와 그리고 투신을 했던 그 아파트 그 상황들에 접한 우리 소아청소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시험 기간에 이 학교 측에서의 시험 기간이라든지 그런 성적 반영에 대한 배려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가정에서도 성적보다는 충분히 이 치료가 먼저 첫 번째가 되고, 트라우마에 대한 치료라든지 그리고 아주 소중했던 친구를 떠나보낸 것에 대해서 충분히 애도하고 같이 이 건강한 마음을 풀어나갈 수 있는 그 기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하루 이틀 지나면 좋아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친구는 한 달, 세 달, 아니면 1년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그 애도가 건강하게 풀어나가려면은 이 감정이 많이 끌어져 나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간들을 같이 혼자 하지 말고 사람들이 같이 그 감정을 나누면서 충분히 감정을 풀어낼 수 있는 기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이 어른들의 배려와 먼저 적극적인 다가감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